103페이지의 첫 번째 단인데요. 103페이지는 온음표 즉 4박자와 2분음표 2박자 그리고 4분음표 1박자에 의한 bellows 훈련입니다. 자, 보시면은 마지막 마디에 repeat 즉 도드리표가 있는데 제가 연주는 도드리표는 생략하고 한 번만 연주하겠습니다. 자, 참고하시고 따라서 한번 공부해 보시죠. 자, 갑니다. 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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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셋, 넷. 자, 두 번째 단이죠. 자, 마찬가지로 자, 연주해 보겠습니다. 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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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셋, 넷. 세 번째 단 연주 들어갑니다. 도, 둘, 도, 레, 미, 둘, 미, 파, 솔, 둘, 솔, 파, 미, 둘, 미, 둘, 파, 둘, 둘, 셋, 넷. 자, 네 번째 단 연주하겠습니다. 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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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셋, 넷. 103페이지의 마지막 다섯 번째 단이죠. 자, 역시 이것도 도드리표 즉 repeat를 하지 않고 한 번만 연주하겠습니다. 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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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셋, 넷.